음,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식었어요.
뭐 드셨어요?
이거, 응.
김치전? 아, 이거만 더
너무 신기하다. 김치부추전 냄새. 그니까. 음, 음, 음. 오, 맛있네.
뭐야, 옷이 뭐예요? 아, 좀, 어, 조금, 조금 그런데?
뭐야? 이상한데?
포허. 이렇게 앞트임이 있는 스커트거든요. 오, 이거 안에 엄청 춥진 않겠다. 얇긴 얇은데 안에 원단이 그래도 폴리 같은 건 아니라 완전 춥진 않을 것 같아요. 뒤트임은 많은데 앞트임 스커트는 처음 입는 것 같은데 앞트임이 좀 활동하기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색깔도 그레이 색상이 완전 쿨한 그레이라 마음에 듭니다. 엉덩이 부분.
어, 추워.
구매를 가능한데 정상까지.
너무 커요. 크다. 하이루. 벌써 했구나.
아, 날씨가
어?
원래 오늘 해도요.
지금 먹는 거 아니죠?
아.
우왕.
커피 먹어야 돼. 카페 한 잔 먹어. 되게
어, 얘는 좀 뚜껑 덜 열린다.
어. 신기해요. 따뜻한 거를 여름 컵에 주는 걸 처음 봤어. 그러게. 저쪽에서 저기 앉을 거거든요. 저긴 테이블. 아. <laughs> 어디요? 아니, 저 안에 이거 이렇게 조용해? 아무도 안 왔나 봐요.
어, 어머, 아무도 없어. 저런.
너무 맛있어서 하나라도 더 먹으려다 가까운 사람과 의상하지 않도록 조심. <laughs> 이게 다 있네. 그럴 일 없어. 성난이가 다 먹을.
어머머머, 어머.
만두보다 이게 더 빨리 나오네. 신기하네. 맛있어.
맛있어요?
네.
별로 안 매워요?
안 매워요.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아, 맨두래.
뭐?
모찌. <laughs> 아.
아, 헐, 그러면 너무 없는데? 그러게. 이거 맛있겠다.
버터네? 우와.
아니, 여기 진짜 많다.
와, 군옥수수 맛.
뭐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우와. 귀여워.
아, 여기 외국인들 다 여기서 사나 보다.
아, 김도 있네. 그래, 김을 팔아야지.
아, 이거는 맞아, 맞아.
아, 귀엽다. 아, 얘가 캐슈넛이구나. 너무 귀여워.
노스페이스 패딩 부츠 샀는데 박스도 없이 이렇게 왔어요. 비닐에 담아가지고. 눈 올 때 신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내일 눈 올지도 모른다 그랬으니까 내일 신고 나가볼게요.
와이프 없죠? 네, 없습니다.
라떼 너무 맛있는데 여기?
진짜?
응. 어디였더라?
무슨 스킨케어 브랜드였던 것 같은데?
했었어.
이거 커튼 걷어놓기 잘했다. 모를 뻔했네. 와! 첫눈이다, 대박.
내렸으면 좋겠다.
이 층? 아.
어, 자리 있다. 근데 바자리 아닐까?
와.
응. 어, 그렇게 엄청 심하진 않네.
아니, 근데 맛있다.
뭐야? 왜 써? 진짜 신기해.
우와.
아, 걔는 또 괜찮아? 어, 얘.
나 이거 갖고 싶다, 이거.
뭐?
이거.
아, 그건 안 팔아요, 고객님. 고객님, 이건 안 팔아요.
네, 고객님, 이거요.
아니요, 아니요.
My Christmas tree with some dead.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근데 이런 거 너무 재밌긴 하겠다. 십이월 되자마자 하는 거잖아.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A merry little Christmas.
이, 이만 천 원?
이만?
얘네가
이만?
이거
선생님, 이거 봐요.
어머!
<laughs> 귀여워.
이게 머리 뭐예요?
옥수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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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가격 뭐야? 너무 귀엽다.
산타 할아버지 호호호.
와! 음, 예쁘다.
이거 봐. 이거 솔직히 이거 진짜 안 산다고. 이런, 이런 집 안 산다고.
음,
어떡해요? 나 너무 갖고 싶어.
너무 귀여워. 산타. 돈 many many. 이렇게 보기엔 되게 감성적인데. 내용이. 아, 여기가 맛집이네.
인기 폭발.
아, 빨리 먹고 싶어. 너무 배고파.
나도. 나 좀만 줘.
음. 음.
잠깐만.
끝나지 않는 어그샷 꼴랑요. 그때 가서 신어봤던 거 이백사십으로 사고 어그는 처음이에요. 이게 카메라에 지금 조금 노란빛이 많이 두게 나오는데 어그 샀습니다. 삼십팔, 이백삼십오 신는데 겨울 신발이니까 여유 있게 샀어요.
이거는 진짜 오랫동안 고민했는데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 샀어요. 이런 얇은 스카프 요즘 유행해서 사고 싶었는데 역시 이런 디자인은 또 낫띵 에브리띵밖에 없으니까. 이거 에코백이었어요. 그냥 파우치인 줄 알았는데 헐 대박. 운동복 넣어 다녀야지. 이게 크로스백인데 많이 길진 않은 크로스백이에요. 이번에 할인을 꽤 많이 해가지고 구매했고 전에 팝업 갔을 때 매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안에 파우치 넣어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구멍이 좀 많이 뚫려서.
이거 팔 하나밖에 없는 거. 이게 한쪽은 팔이 없어요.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너무 예쁘길래 구매했습니다. 벨벳 원단. 또 벨벳인데 <laughs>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고요. 이거는 치마인데 겨울 오려고 그러니까 벨벳 원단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위아래 같이 벨벳 맞춰 입어도 될 것 같고 좀 너무 과하면 위에 다른 니트나 입어주고 입으면은 또 다른 느낌 날 것 같아서 이거는 또 검은색이니까 유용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뒤에 트임은 이 정도 있습니다.
Who's to know what happens when the world ends? At least this is an okay bar for running into you. It's an awful house, and I wanted to get you out. I'm working on a plan right now to come through. I've waited for a lifetime for you to come down.
어, 진짜요? 그러면은 슈크림을 더 할 걸.
Oh, nothing feels the same without you now. I've waited for a lifetime.
여덟, 쥐어짠다는 느낌을 먼저 해요. 그렇지. 아홉, 열.
짜란. 지비에이치 시킨 거 왔어요. 우선 사은품 폴딩 미러 사은품으로 왔는데 엄청 얇고 이게 플라스틱이라 엄청 가볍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불프 세일로 블랙이랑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개 구매했어요. 아이보리, 지비에이치. 불프 세일할 때 이만 원에 샀거든요. 쭉 당기면 이만큼 오거든요. 엄청 긴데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구멍 뚫려가지고 핸드폰 할 수도 있고.
어, 이거는 블랙 색상? 이렇게 싸니까 두 개 샀어요. Good. 추워지니까 머플러. 주말에 엄청 또 추워진다 그래서 바로 할 거예요.
우와, 이거 그거잖아. 거기서 봤던 거 아니야? 우와, 이거 안에 그거잖아. 초콜릿 들어있는 거.
그럼요.
와, 고마워, 성나.
Down the chimney tonight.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Hurry. Tonight.